2000 언제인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7년도인가 무슨 저걸 줬더니 그 개개인의 수가가 의료 수가가 그 70%밖에 안 된다는 그 보험부에서 적자가 나는 그런 구조로 됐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
의료 수가가. 보?
그러니까 이제 환자를 볼 때 100원이 드는데 실제로 정부에서 이제 보험금을 주는 거는 70%, 네, 70원밖에 안 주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사실 비급여나 뭐 다른 걸로다가 좀
설명해 주시겠습니까? 네. 70원?
세워라.
때워라. 그런 식으로 계속 의료가 흘려들였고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뭐 이제 보험이 안 된 거 있잖아요.
비급여로 때운다는 건 뭐죠?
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제왕절개 같은 예를 들어 보면 이제 제왕절개를 하고 나면은 켈로이드라 그래가지고 툭 튀어나오는 병이 있어요. 그게 사실 보기는 흉해도 뭐 살아가면서 큰 문제는 안 되거든요. 그럼 그거를 붙이는 거가 한 10만 원쯤 돼요.
네. 네.
없어져요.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권유를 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
무통주사 뭐 이런 거.
무통도 그렇죠. 예, 무통도 그렇고 요즘은 돼요.
그것도 보험 안 되죠. 아.
개인, 예, 저기 뭐야 자연분만은 14만 원인데 이제 뭐 보험회사에서 다 대주긴 해요.
비급여로 때운다는 건 보험 안 되는 병원 입장에서는 상품을 팔게 1인실에 일부러 몰아넣는다거나.
예, 예. 예, 아니면 이제 뭐 그렇죠. 그걸로 이제 때우는 거죠.
정리하자면 환자 하나를 보는데 100원이 들었는데 국민건강보험에서는 70원을 보전해주고 나머지 30원은 니네가 비급여로 알아서 채워라.
네. 예. 예. 예, 뭐 그렇죠. 그렇게 그리고
그런 시스템을 계속 흘러왔다.
아주 나쁘게 얘기하면 환자한테 강매 때려라.
그렇죠. 이번에도 사실은 뭐 정부에서 말한 게 그거잖아요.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 너네 수가 저수가인 거 알고 힘든 거 알겠으니까 <laughs> 돈은 이제 니네가 알아서 벌어라.
아, 팝콘 장사 주차장이나 뭐 이렇게 자법인으로
예, 자회사라, 자회사 뭐 교사들한테 이제 월급이면은 적은 거 이해하겠는데 그럼 니네가 알아서 애들한테 교복 팔아라. 아니면 뭐, 어,
교재 팔아.
아, 그런 그림이다.
예, 뭐, 택시 운전사한테 껌도 팔아라.
실내화 팔고.
네, 뭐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. 예. 예. 그래서 그렇게 되어서 저수가하고 되면서 사실 그러면서 리베이트도 좀 약간 묵인해주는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 뭐 리베이트는 뭐 다 없어졌고.
제약회사와의 리베이트. 네.
예, 그래서 그 약을 사실은 그 가격에 안 사죠. 더 싸게 드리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쌍벌제나 그런 게 되면서 거의 다 없어졌죠. 예.
아, 처벌이 강력해지면서.
예, 강력해지면서 예, 이제 많이 없어지고 뭐 국내 제약회사는 뭐 거의 지금 뭐 거의 뭐 이제 많이 힘들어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예.
아, 뒤로 이익을 취하기가 좀 애매하고.
예.
되게 웃기지 않아요? 제약회사, 내 친구도 한 7년 제약회사 영업을 했는데 웃기지 않아요?
자기 얘기, 본인 얘기죠?
의사나, 아니요, 난 아니죠.
네. <laughs>
의사나 간호사 접대해서 리베이트 주고.
예.